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벌써 구월이에요. 구월은 코덕에게 신상이 와르르 쏟아지는 달이에요. 지금 이 메이크업은 페리페라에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가을 신상 제품으로 한 가을 핑크 메이크업인데요. 그냥 딱 봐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의 총집합 아닌가요? 한번 오늘 쓴 제품들, 오늘 보여드릴 제품들 슬쩍 보여드릴게요. 페리페라 가을 신상 떡이당 컬렉션 사용했고요. 리뉴얼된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신상 오 호, 육 호부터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두 컬러, 오버블러 틴트 세 컬러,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세 컬러가 나왔습니다. 기존에 인기 있던 컬러들도 떡이당 컬렉션 기획 세트로 다시 나왔는데 그거는 뒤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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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시나요? 이십일 년에 제가 페리페라랑 같이 협업해서 만든 코 조각 쉐딩 브러쉬 듀오인데요. 요거 그때 구매하시고 아직까지 쓰고 계신 분들 정말 많잖아요. 요거 계속 재출시 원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사실 저도 원했어요. 저도 비슷한 브러쉬 찾아 헤매다가 요것만 한 게 없어서 그동안 페리페라의 문을 계속 두들겼는데 드디어 소리 소문 없이 정말 조용히 다시 만들어주셨습니다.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브러쉬 듀오 재출시 소식도 알려드리면서 하나같이 컬러감이 그윽한 에프더블유 색감이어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페리페라의 떡이당 컬렉션 사용해서 이 메이크업도 해봤거든요. 이 메이크업에 쓴 제품들 말고도 새로 나온 컬러들까지 알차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go go! 오늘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서 진짜 바빠요. <laughs> 영상이 진짜 꽉 낑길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랑 파우더까지는 미리 해둔 상태입니다. 바로 쉐딩부터 할게요. 페리페라 브이 쉐딩 삼 호 그레이시 쿨 컬러 쓸게요. 이 페리페라 브이 쉐딩이 원래는 동그란 모양의 패키지였는데 이렇게 사각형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사실 이 투명한 네모 패키지로 바뀐 지 조금 됐어요. 브이 모양으로 분할된 세 가지 쉐이드가 들어있는 쉐딩이고요. 웜 톤에게 추천하는 일 호 내추럴 브라운 컬러랑 피부톤이 어두워서 쉐딩이 잘 티 안 나는 분들을 위한 이 호 deep brown, cool tone도 웜 톤도 다 좋아하는 노란기 없는 그림자색인 삼 호 그레이시 쿨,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그 여러분 요거 요거 이번에 찰떡 맞춤 조각 쉐딩 기획 세트 구매하시면 요 코를 조각해주는 브러쉬 듀오를 드리는데요. 블렌딩 브러쉬, 디테일 브러쉬 이 종 다 드립니다. 블렌딩 브러쉬는 우리가 코 쉐딩할 때 많이 사용하는 크기랑 모양이에요. 은은하게 콧대 음영 주기 좋은 사이즈고요. 디테일 브러쉬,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총알 모양인데 디테일하게 포인트 음영을 넣어서 조각해줄 수 있는 브러쉬예요. 이렇게 두 가지 크기로 코를 진짜 세밀하게 조각하기 좋은데 이 디테일 브러쉬가 진짜 요물이에요. 요게 이렇게 조그맣지만 음영이 경계지지 않도록 잘 풀어질 수 있게 블렌딩 해주는 브러쉬라서 코 쉐딩 디테일 잡기 진짜 좋아요. 이런 사이즈의 이런 모양의 브러쉬가 진짜 잘 없어요. 이 브러쉬 만들었던 게 벌써 사 년 됐더라고요. 그때 브러쉬 만들 때 사실 이 디테일 브러쉬, 이 모양을 만들고 싶어서 협업을 했던 건데 요것만 만들자니 뭔가 넓게 블렌딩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우겨서 이 종이 됐거든요. 그때도 브러쉬 이 종 증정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니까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laughs> 제안드렸던 건데 이렇게 이 종으로 만들어주셨었고 이번에도 똑같이 이렇게 듀오로 증정을 넣어주셨어요. 일단 제가 평소에 쓰는 대로 한번 써볼게요. 요거 그레이시 쿨 컬러에 중간 컬러를 묻혀줘요. 요건 지금 새 건데 요렇게 쓰다 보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퍼지고 뭐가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일단 새 걸로 쓸게요. 그냥 큰 브러쉬로 먼저 이렇게 음영을 넓게 평소 하던 대로 잡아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는 좀 피부가 항상 살짝 태닝되어 있던 상태여서 그때는 이 호만 열심히 썼었는데 지금은 제가 태닝을 안 한 지 좀 오래됐잖아요. 피부가 많이 밝아진 상태여서 삼 호가 또 잘 맞더라고요. 이렇게 섞어서 초벌을 해줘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이 디테일 브러쉬 작은 걸 꺼내듭니다. 작은 거는 조금 더 어두운 컬러를 같이 묻혀서 더 세밀한 음영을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저는 이 세밀한 음영 할 때는 여기를 많이 조져요. 여기를 이렇게 끊어줬을 때 콧볼이 훨씬 더 얄쌍해 보이고 콧망울도 얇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쉐딩 방법은 옛날이랑 달라진 게 별로 없어. 이렇게 사십오 도에서 봤을 때 그림자가 싹 들어가도록. 그리고 이 포인트 음영으로 코 밑에도 끊어줘요. 그리고 이 콧망울 위쪽 있죠? 이쪽도 살짝 이렇게 음영을 남은 양으로만 해서 코가 높아서 그림자 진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하는 김에 눈에서 여기 완전 폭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도 마무리로 한번 싹 지나가요. 저는 그럼 코 쉐딩 끝이에요. 너무 간단. 그리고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아예 이렇게 포인트 음영을 먼저 넣는 거예요. 디테일 브러쉬로 그냥 쉐딩을 팍팍 넣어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진하게 넣은 것 같아도 블렌딩이 진짜 잘 되거든요. 잘 퍼뜨려가지고 제가 방금 디테일 쉐딩 넣은 것처럼 쉐딩을 세밀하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좀 진한 쉐딩을 먼저 넣은 다음에 내가 블렌딩하는 게 어렵다 하면은 그냥 아싸리 이 큰 브러쉬로 이렇게 그냥 나머지를 싹 풀어주는 거예요. 좀 밝은 컬러를 묻혀서. 포인트도 블렌딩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풀어줘요. 그리고 좀 밝은 컬러 살짝 묻힌 다음에 저는 뚜껑을 계속 이렇게 양 조절하거든요. 요 조금 코가 짧아 보일 수 있게 요 콧망울 한 번만 이렇게 디테일 브러쉬로 끊어줄게요. 이때는 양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진짜 살짝만, 이 티가 안 날 정도로만, 요 정도로만 해줍니다. 그러면은 코 쉐딩 끝! 요거 진짜 끝으로 살짝 그 애교살 음영 초벌 해줘도 돼요. 그냥 요 부분쯤에 이제 애교살이 들어올 거다. 초벌해주고 요 위에 조금 더 세밀한 브러쉬로 애교살 음영 날렵하게 넣어주면 되거든요. 요런 좀 납작한 브러쉬 있잖아요. 요런 거 진한 컬러 이렇게 묻혀서 요걸로 눈썹 그려줘도 아주 눈썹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고 예쁘게 잘 그려져요. 턱 쉐딩도 요거 이렇게 중간이랑 진한 컬러 묻혀서 펜에 섞은 다음에 이렇게 턱 쉐딩 넣어줄게요. 그리고 블렌딩. 맞다! 그리고 요 작은 포인트 브러쉬로 입술 위랑 아래쪽 있죠? 이쪽에 살짝 이렇게 음영 미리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립 바를 때 입술이 되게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 브러쉬들은 이따 메이크업 할 때 계속 등장할 거니까 또 활용법 더 알려드릴게요. 애교살 음영 그냥 그림자만 넣어줬잖아요. 그 위쪽에 제일 깊은 쪽에 이런 얇은 세밀한 브러쉬로 진한 찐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예전에 이 쉐딩 브러쉬랑 나왔을 때도 삼 호가 제일 잘 팔렸는데 아직도 삼 호가 제일 인기가 많겠죠? 눈썹 이쪽에 라인 조금 더 다듬으려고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팔 호 토프 베이지 쓸게요. 눈썹 모양이 요즘 짝짝인데 이게 그냥 평소에 볼 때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영상을 찍으면은 영상에서 엄청 보여요. 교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섀도우 써야 되는데 오늘 제가 여러 번 흥분할 거거든요. 조금 이렇게 아 톤을 다운시켜야 되는데 쉐딩에서 일단 일 차 흥분했고요. 이제 섀도우 보여드리면서 한 번 더 흥분할 거예요. 왜냐? 가을 컬러가 나왔으니까. 진짜 내가 너무 기다리던 색들이야. 짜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떡이당 컬렉션으로 나온 신컬러들 쓸 거예요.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가 봄 시즌에 새롭게 리뉴얼되면서 출시되다 보니까 컬러들이 좀 봄, 여름에 어울리는 화사한 컬러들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을 되면 페리페라는 날 실망시키지 않고 딥한 컬러를 내줄 거야 라고 기대했는데 딱 나왔어요. 가을 신상 컬러 두 가지고요. 딥한 가을 브라운이 담긴 오 호 나 가을인데 나랑 밥 먹을래? 와 분위기 깡패 육 호 너는 무슨 뮤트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 가 나왔어요. <laughs> 진짜 컬러명 너무 웃겨. 나랑 밥 먹을래? 이 뮤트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는 지금 아직 덥잖아요. 이 더운 여름에 가을 신상이 나오면서 좀 센스 있는 이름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일단 오 호 나 가을인데 나랑 밥 먹을래? 는 가을 웜 딥한 브라운 음영이 담긴 컬러예요. 최근에 흔하게 나왔던 채도가 많이 빠진 뮤트 브라운은 아닌데 그렇다고 예전에 많이 나오던 채도 높은 낙엽 단풍색처럼 막 붉고 노란 느낌이 심하지는 않아요. 딱 가을 분위기 제대로 내기 좋은 가을 웜의 스트롱에서 딥 정도 되는 이쪽 잘 받는 분들이 좋아할 팔레트입니다. 기존 페리페라 팔레트들이랑 비교를 하면 조금 더 가을스럽게 무화과와 뭔가 밤 색깔이 섞인 듯한 팔레트예요. 그리고 육 호 너는 무슨 뮤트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 컬러는 핑크 모브 브라운 색감인데 여름 뮤트와 가을 뮤트 그 사이에 뉴트럴한 느낌? 컬러에 따라서 쿨하기도 뉴트럴하기도 해서 온도감이 쿨 쪽으로 아주 치우친 컬러는 아니에요. 컬러감이 살짝 뮤트하고 음영 쪽 컬러들이 딥해서 그윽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기존의 핑크 팔레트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명도도 채도도 조금 낮아졌고요. 이전 모브 팔레트와 비교하면 조금 더 채도가 있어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번 신컬러 오 호, 육 호는 특이점이 있어요. 마지막 컬러 제형이 진짜 신기해요. 발색이 잘 되는 젤리 제형입니다. 라이너 대용으로 쓰셔도 될 정도로 발색이 잘 올라오는데 라인 블렌딩을 해도 가루 날림 걱정이 없는 완전 섀도우 신세계 제형이에요. 아니 이 생각을 왜 못했지? 요즘 젤리 제형 대란이잖아요. 근데 이 라인 블렌딩 컬러, 이 포인트 컬러를 젤리로 만들 줄이야. 그래서 컬러명도 시루시루떡, 쫀득한 브라우니인데 제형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 이번 팔레트들은 떡이당 컬렉션 기획 세트로 이렇게 블링 블링하고 유니크한 twinkle 아이섀도우를 같이 드리는데요. 기존 인기 컬러인 이 호 봄과 여름의 서사는 이런 오렌지 핑크 펄이 섞인 달디단 호박떡 글리터가 함께 증정되고요. 오 호 나랑 밥 먹을래? 팔레트는 연두색 외관으로 레몬, 그린, 실버 펄이 빛나는 쫄깃한 쑥개떡 글리터가 증정돼요. 육 호 너는 무슨 뮤트 어쩌고 팔레트는 보라색 외관에 완전 쿨한 퍼플, 블루 글리터가 빛나는 찰고구마 떡 글리터를 드립니다. 떡이당 컬렉션이라서 이렇게 떡토끼 그림이 있는데 이것도 너무 귀엽죠? 솔직히 저는 오 호랑 육 호 둘 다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무슨 색을 써야 될지 너무 고민되는데 제가 오늘 가고 싶은 길이 있어서 요거 육 호 <laughs> 무슨 여름에 하니 요거 쓸게요. 여기 있는 요 제형이 좀 신기해요. shimmery한 펄감이 들어가 있는데 매트 같기도 하고 쉬머 같기도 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펄 콕콕 들어간 그런 컬러는 아니에요. 요거를 그냥 전체적으로 살짝 텁텁해 보이지 않게 베이스처럼 사용해줄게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은은한 펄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눈두덩이가 고급스럽게 이렇게 베이스가 얹어지는 느낌? 이 컬러는 애교살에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베이스로 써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베이스처럼 싹 발라주겠습니다. 그쵸? 색감 되게 고급스럽죠? 이게 쉬머한 펄이 들어있지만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는 쉬머 펄이 아니라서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애교살에도 요거를 발라줄 건데 애교살에 바르면은 적당히 그 핑크 모브 느낌으로 얹어지고 얘가 약간 쉬머하잖아요. 그래서 애교살을 살려주는 효과도 은은하게 있어요. 이렇게. 색깔 예쁘죠? 이 색이 되게 처음 바를 때는 오묘한데 싶은데 되게 매력있고 쓰면 쓸수록 고급스러운 컬러여서 이거 애교살이랑 눈두덩이 베이스로 한번 써보세요. 조금 새로워요. 음, 예쁘다 예쁘다. 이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가 리뉴얼되면서 이렇게 가운데에 빠갈라진 컬러가 하나 있거든요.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 광고 잘리는 거 아니야? 둘 다 컬러가 너무 예뻐서 하나만 쓰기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섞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펜에다가 한번 양 조절을 합니다. 섞으면서. 요거 코쉐딩 블렌딩 브러쉬에 묻혔거든요. 요걸로 이런 포인트 컬러를 얹으면은 되게 얇게 투명하게 블렌딩돼요. 이런 식으로. 섀도우 컬러 양 조절 잘 못하는 분들, 너무 많이 발리면 텁텁하게 발리는 분들, 블렌딩 잘 안 되는 분들 요걸로 이렇게 포인트 컬러 발라주시면은 블렌딩 진짜 잘 됐죠? 예쁘다. 대신에 이렇게 잘 섞어주셔야 돼요, 컬러를. 반대쪽도 이렇게 얹어서 블렌딩. 이 브러쉬 코쉐딩용으로도 쓰시고 이렇게 섀도우용으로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섀도우로 쓸 때 블렌딩이 진짜 잘 된다고 몇 년 전에 나온 제품인데도 아직까지 너무 잘 쓰셔가지고 제가 다 뿌듯하잖아요. 그리고 이 디테일 브러쉬로 여기 있는 좀 진한 컬러 있죠? 이걸 묻혀줄게요. 얘는 좀 팥죽색 같아요. 살짝 이렇게 눈 점막 쪽에 가깝게 해서 둥글리듯이 옆으로 빼줄게요. 이렇게 빼주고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살짝 쓸어주고 그리고 아까 이 블렌딩 브러쉬로 다시 한번 블렌딩. 여기 조금만 더 음영 쌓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 두 개 브러쉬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발라주고 넓게 블렌딩해주고 하면 섀도우 경계가 생길 수가 없어요. 페리페라 팔레트 질감도 좋아가지고. 그리고 아 맞다, 요것도 말씀드려야 돼. 요 페리페라 팔레트가 리뉴얼되면서 발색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괜히 여러 번 비벼서 바르면은 오히려 가루 날림이 생길 수 있고 그냥 한번 톡 묻혀서 바르기만 해도 요 정도로 발색 잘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괜히 막 여러 번 비벼서 너무 많은 양 묻히지 마세요. 이렇게 모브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근데 요게 모브인데 완전 grayish한 뮤트까지는 아니에요. 저는 여기 있는 요 핑크 컬러 살짝 묻혀서 이 친구로 언더를 좀 연결해줄게요. 으, 예쁘다 색. 삼각존 이렇게 발라서 음영 빼준 데랑 연결. 색 너무 예쁘다. 그쵸? 저는 계속 이 앞에 이 브러쉬 클리너를 두고 이렇게 털어가면서 써요. 그래서 같은 브러쉬를 써도 색이 섞이지 않아요. 이거는 꼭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있는 이 쫀득한 브라우니 컬러 사선 브러쉬에 묻혀서 아이라이너처럼 써볼게요. 젤 아이라이너 느낌인데 더 블렌딩이 잘 되고 젤 아이라이너 쓰면 잘 굳잖아요. 근데 요거는 굳는 질감이 아니어서 되게 쉽게 싹 그리기 좋아요. 요렇게. 색깔 너무 오묘하니 예쁘다. 보랏빛 브라운인데 보랏기가 꽤 강하거든요. 이렇게 점막 쪽도 싹싹싹 비벼서 블렌딩 해줄게요. 요게 라인을 그리면서 동시에 블렌딩이 되는 진짜 요물 같은, 보이세요? 라인 그리면서 동시에 블렌딩도 됐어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컬러 묻혀서 요 위에 한 번 더 딥하게 음영 넣어서 눈 꼬리 쪽 살짝 올라가 보이게 음영을 채워줄게요. 요걸로 아이라인 다 끝내버릴까 봐요. 글리터를 안 써보기엔 아쉽잖아요. 그래서 요거 쓸게요. 애교살 가운데쯤에 이렇게 발라서 얘는 핑크 퍼플빛이 나요. 핑크 퍼플 글리터를 살짝 끼얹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 이 팔레트의 모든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이것도 씁시다. 이렇게 얹어주죠. 어, 이 글리터가 제형이 진짜 날림 없이 딱 붙어요. 이거는 날릴 수가 없는 질감이다. 눈두덩이에 딱 터치하자마자 딱 붙어요. 요 정도로만 얹어줄게요. 어, 최근에 안 한 요런 보랏빛 색감. 근데 막 엄청 탁한 보라색 아니고 되게 예뻐요. 속눈썹 붙일 건데 요즘에 너무 얌전한 속눈썹들 많이 붙였으니까 조금 화려하게 가보려고요. 요거는 피카소 속눈썹 상은쌤이랑 같이 콜라보했던 제품이에요. 요게 이렇게 통짜여서 저는 좀 한 땀 한 땀 잘라서 쓰거든요. 잘라서 붙여볼게요. 테스트로 한쪽만 붙여봤어요. 평소 붙이던 속눈썹 느낌이랑 조금 다르죠? 언더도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요쪽 끝쪽은 위에서 붙여야 눈이 안 처져 보여서 여기서 이렇게 붙여주고 또 한 땀 한 땀 타임.
열심히 붙여줍니다. 언더 속눈썹을 붙일 건데 이거는 언더인데도 통으로 나온 언더 속눈썹 모양이어서 통째로 붙일게요. 이거는 붙일 때 속눈썹 풀을 무조건 투명으로 해주셔야 어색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원래 제 속눈썹 무시하고 그 아래쪽에 붙입니다. 지금 보이려나? 속눈썹 바로 아래쪽 이렇게 붙여주고 그럼 다 붙였어요. 진짜 쉽죠? 그리고 마스카라로 가닥가닥 살짝 합체시켜줍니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다 했습니다. 다 하긴 다 했는데 속눈썹 붙이고 나니까 좀 라인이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조금만 더 진하게 얹어줄게요. 이 정도로 만족하고 있다 수정 볼게요. 그 요게 갑자기 생각났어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피오니 애쉬 컬러. 오늘 눈썹이 좀 진하다고 생각했는데 요거 살짝 입혀주면은 색이랑도 잘 어울리고 눈썹도 조금 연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발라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한번 양 조절해서 가볍게 정리해줄게요. 이제 또 진짜 예쁜 거 <laughs> 보여드릴 건데 제가 평생 안고 갈 치크가 나왔어요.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신컬러들인데요. 떡이당 컬렉션으로 이렇게 토끼 타정이 되어 있고요. 가을에 잘 어울리는 그윽한 색감으로 나왔어요. 원래 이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라인이 pressed powder 타입의 블러셔인데요. 이번 라인은 떡이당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말랑 쫀득한 젤리 텍스처로 나왔어요. 말랑 쫀득한 젤리 제형이 가루 날림 걱정 없이 매끈하게 컬러를 싹 밀착시켜줘서 텁텁함 없이 매끈하고 맑게 치크 표현해줘요. 제가 또 젤리 제형 아주 좋아하잖아요. 근데 또 컬러도 너무 예쁘잖아요? 가을 웜이라면 필수로 챙겨야 하는 시나몬 브라운 컬러의 이십오 호 반달 입덕해, 그윽한 쿨 톤 핑크 모브 컬러인 이십사 호 달방아 콩콩해. 진짜 둘 다 너무 예쁘죠? 제 픽은 사실 이것도 역시나 둘 다 마음에 드는데 팔레트를 뭘 쓰느냐에 따라서 컬러 선택이 갈릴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지금 좀 핑크 모브 섀도우를 썼잖아요? 그래서 요 이십사 호 달방아 콩콩해 쓰겠습니다. 저는 젤리 제형은 이런 퍼프에 묻혀서 사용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퍼프에 묻혀서 오늘은 옆에서부터 시작합시다. 오, 발색 진짜 잘 올라와요. 예쁘죠? 요거 진짜 이렇게 예쁜 찐 모브 색이에요. 모브에 핑크가 섞여 있는데 조금 채도가 다운되어 있으면서 되게 그윽해요. 오, 너무 예쁘다. 오늘 섀도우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 어떡하지? 저는 블러셔 <laughs> 예쁜 걸 바르면은 넓게 넓게 바르고 싶어지거든요? 저는 블러셔 컬러 섞어 쓰는 것도 좋아해서 이십오 호 같이 발라봅시다. 이십오 호를 요렇게 바를 거예요. 가운데에서부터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모브를 깔아준 다음에 요렇게 요 가운데는 아직 여름이잖아요. 아직 해가 따사로우니까 해 여기는 살짝 그을린 거야.
약간 그런 컨셉으로다가 이 컬러도 진짜 예뻐요. 이십사 호는 진짜 쿨한 컬러고 이십오 호는 좀 가을 웜분들이 좋아할 만한 컬러거든요. 저는 뉴트럴한 걸 좋아해서 이렇게 섞어 쓴 게 딱 제 취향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진짜 예쁘죠? 이거 섞어 쓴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립도 예쁜 게 너무 많거든요. 오늘 발라볼 립들인데 이번에 립도 떡이당 컬렉션으로 이렇게 촉촉 틴트, 블러 틴트 버전 두 가지 제형이 나왔어요. 먼저 촉촉한 틴트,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세 가지 컬러 추가된 거 보여드릴게요. 데일리로 핑잘봄, 여쿨 모두 쓰기 좋은 핑크 색감의 이십칠 호 핑토당토, 봄웜, 가을웜 다 좋아하실 웜한 로즈빛 생기가 너무 예쁜 로즈핑크 이십팔 호 웜텐다드, 쿨톤들이 사랑할 채도가 조금 눌린 mute mauve 핑크인 이십구 호 쿨레벌떡. 이번에 나온 컬러들이 가을 신상 컬러이지만 생각보다 채도 있게 데일리한 느낌의 컬러들로 나왔어요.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들 중에서 오늘은 이십구 호 쿨레벌떡 이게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거 바를게요. 제가 페리페라 촉촉 틴트 중에서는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를 좋아하는데 이게 딱 발랐을 때 점점 광이 쫀득하게 차오르는 게 질감이 너무 좋거든요. 촉촉하게 발리면서 하얗게 뜨지 않고 되게 산뜻하게 입술이 딱 붙는데 광감이 되게 맑게 올라와요. 제가 바르고 보여드릴게요. 바르고 조금 있으면 광이 차오르는데 그 광이 진짜 예뻐요. 이런 식으로 제형이 완전 물보다는 조금 더 밀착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팁에 나온 양으로 오버립하기 괜찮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뭔가 슬슬슬슬 블렌딩 되면서 오버립 돼요. 저는 완전 물 제형보다는 이런 약간 젤 제형? 조금 더 점도 있는 제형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주면은 광이 더 쌓여요. 오늘 메이크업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쵸? 지금 보시면은 점점 점점 광이 차오르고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광 차오를 때 음파음파 하면 광이 깨지잖아요. 요거는 광 안 깨지고 계속 이렇게 차오르는 상태 그대로 점점 점점 광이 올라와요. 컬러도 핑크 모브인데 이게 약간 뮤트하게 눌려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칙칙하진 않고 적당히 생기가 느껴지는 정도라서 너무 데일리로 쓰기에도 예쁜 컬러예요. 지금 메이크업이랑도 잘 어울리죠? 맞다, 그리고 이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떡이당 컬렉션으로 나온 패키지가 진짜 귀여워요. 뚜껑 자세히 보시면 동그랗고 투명한 구가 있는데 여기에 토끼와 강아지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기획 세트로 이렇게 귀여운 틴트잼, 키링을 함께 드리는데요. 은은한 골드빛 펄감이 든 레드 컬러의 틴트잼인데 비치듯이 투명하게 발색되고 보습감이 진짜 좋아요. 저 이런 미니 립밤 같은 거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이거 생각보다 보습감이 너무 좋아서 들고 다니면서 립밤처럼 쓰시기에 되게 좋습니다. 그 이번에는 블러 제형도 발라보고 마음에 드는 걸로 최종 선택해볼 건데요. 블러 제형으로는 오버블러 틴트 기억하세요? 이 신 컬러 중에서 십 호 최애 로즈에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이 컬러가 진짜 테스트할 때부터 제일 마음에 들었거든요. 요거 발라볼게요. 오버블러 틴트 세 가지 가을 신상 컬러고요. 패키지도 떡이당 컬렉션으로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오버블러 틴트는 퐁실퐁실한 구름 블러 텍스처로 주름 부각 없이 매끈하게 블러 표현되는 제형이에요. 컬러감도 그대로 발리고 컬러 파우더 딱 붙어서 지속력도 좋아요. 새로 나온 컬러는 쿨한 핑크빛의 팔 호 쿨탄 코팅, 가을warm daily로 좋은 핑크 브라운 구 호 웜 캔두잇 톤 타지 않는 neutral deep rose 컬러인 십 호 최애 로즈 세 가지입니다. 아주 같은 건 아닌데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신컬러들이랑 좀 서로서로 합이 맞아 보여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굉장히 어이없는 게 지금 블러 틴트 열심히 바르고 머리까지 하고 돌아왔는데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립을 다시 발라야 돼요. 지금 바른 컬러가 십 호 최애 로즈인데 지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제가 <laughs> 고데기 하면서 뒤어가지고 잠깐 이렇게 패드를 붙여놨는데 금방 떼겠습니다. 한번 십 호 최애 로즈 발라볼게요. 약간 딥한데 많이 딥하지 않아요. 이 생기, 약간 생기 있는 장밋빛이가 온도를 보면은 엄청 쿨하지도 엄청 웜하지도 않죠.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뉴트럴한 시원한 느낌, 이런 색감이에요. 오버블러 틴트는 이렇게 얇게 바르면 진짜 틴트 스며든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 예쁘죠? 이번에 요 십 호 최애 로즈 구매하시면 요 블렌딩 브러쉬를 같이 주는데 이것도 모가 진짜 부드러워요. 뭐 따가운 거 없이 블렌딩 너무너무 잘 되고 저는 여기에 조금 더 안쪽에 컬러를 더해줄게요. 살짝 더 진하게 딥하게 발라주고 싶은데 컬러가 너무 매력있어요. 그쵸? 예쁘죠? 저는 원래 이런 로즈 컬러를 좋아하는 이유가 제 맨 얼굴에 진짜 잘 어울려요. 그냥 메이크업 안 하고 발라도 잘 어울리니까 계속 들고 다니는 컬러인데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같이 주는 브러쉬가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페리페라가 브러쉬를 잘하나? 이 브러쉬는 삼 호 핑크 체크 구매하셔도 같이 기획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립 브러쉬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기획 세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립 컬러가 지금 아까 쿨레벌떡이랑 최애 로즈랑 둘 중에 뭐 바를지 고민되거든요. 둘 다 예쁜데 최애 로즈는 조금 더 메이크업에 생기가 생긴 느낌이라면 이 쿨레벌떡은 제가 좋아하는 그 모브의 분위기를 싹 이어주는 느낌이어서 고민되네요. 일단은 하이라이터 바르고 생각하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클리오 글래스 앤 하이라이터 달빛 물방울 쓸게요. 쉐딩 구매하면 드리는 이 브러쉬 듀오 세트 있잖아요. 얘네들이 하이라이터 바르기에도 너무 좋은데 일단 작은 거, 이 디테일 브러쉬로 콧대 하이라이터 바를게요. 이걸로 이렇게 살짝 비벼서 발라주시면 뭉침 없이 진짜 잘 발려요. 저는 약간 지그재그로 비비는 걸 좋아하고요. 하이라이터가 나는 발색이 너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얹지 마시고 살짝 비벼줘야 돼요. 이것도 코끝에도 살짝 동글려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지금 콧대 광 보이시죠? 그리고 이거 묻혀서 눈 앞머리에 살짝만 화사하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큰 브러쉬 있잖아요. 이 블렌딩 브러쉬로는 치크 쪽 살짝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은 치크에 이렇게 광택감 넣기도 좋아요. 이런 부분들 여기도. 이 브러쉬가 하이라이터 바르기도 좋아서 예전에 나왔을 때보다 더 활용하기 좋게 생겼어요. 립은 오늘은 매트로 끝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쿨레벌떡 발라야겠어요. 이게 딱 제가 원하는 그 모브의 분위기를 만들어줄 것 같아요. 이렇게 쿨레벌떡으로 다시 마무리했어요. 오늘 페리페라에서 새로 나온 떡이당 컬렉션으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가을 메이크업답게 조금 그윽한 느낌으로 이렇게 모브 핑크빛 해봤습니다. 아이 메이크업은 모브 핑크빛인데 그렇게까지 막 딥하고 어려운 컬러감이 아니어서 데일리하게 약간 생기 있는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은 정도의 뮤트였고요. 치크도 두 가지 컬러 섞었었잖아요. 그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 근데 또 지금 보니까 치크를 더 많이 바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요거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컬러 메이크업 하면은 자꾸 뭘 더 얹고 싶어져요. 그래서 멈추는 게 미덕인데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립도 이렇게 예쁜 신상 컬러로 마무리해봤는데 오늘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옷도 약간 이렇게 좀 멋쟁이로 입어봤는데 머리에 다 가려졌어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구월 오일 올영 세일에 최대 삼십팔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구월 육일에도 서울 뷰티 기획전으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가장 최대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건 올영 세일 때니까 올영 세일 놓치지 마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가을 겨울이 너무 좋아요. 이제 가을 신상 와르르 쏟아지잖아요. 제가 또 가을 신상 제품들 정말 잘 봤거든요. 신상 제품들 열심히 써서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놀러와주세요. 그럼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